팔자라는 말에 관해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사람들은 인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일을 근심할 때 또는 과거에 어쩔 수 없었던 좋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 체념할 때 자신의 팔자를 탓합니다. 20대는 우리가 좀 미숙했고 30, 40대의 삶은 너무 치열했죠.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서 올라온 인생이 50대가 되니까 이제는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젊은 혈기에 자신만만하던 자신감은 세상 일이 그리 녹록치 않다는 두려움도 있고 걱정으로 변하게 되기도 하면서 일, 관계, 건강 같은 점점 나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일들을 근심하면서 내 팔자라고 같은 말을 되풀이하게 됩니다. 이렇게 팔자를 탓하면 자신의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어서 위로와 위안을 얻기도 하지만 팔자가 꼬이는 것이 문제이지 사람의 팔자 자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큰 대자연의 관점에서 풀이나 나무, 꽃과 같이 우리 사람은 우리의 그릇이라는 팔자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렇게 사람도 주어진 팔자대로 다 살아내지 못하는 것이 문제인 거지 자신의 팔자를 그대로 실현할 때 마음속이 가득 차는 듯한 뿌듯한 느낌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자꾸 팔자 탓을 하게 되는 이유가 있기도 한데요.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역경의 구절입니다. 역경에는 하늘의 뜻은 원을 이루는 모습인데 여기서 원이라는 것은 완벽한 도형이잖아요. 인류의 여러 문명에서 완전 무결함을 표상하는 상징으로도 쓰였습니다. 이에 비해서 64개의 모습은 어느 것 하나 모난 모습을 벗어난 것이 없는데 우리라는 사람도 세상 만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 역시 모두 모가 나 있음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둥글고 원만한 모습이 아니고 완전 무결하지 못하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자꾸 자신의 팔자를 탓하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또는 50대에 맞닥뜨렸을 때 자신의 팔자를 바꾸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사람을 구분해서 배를 잘 골라서 타는 개운의 방법입니다. 사람은 사는 동안 많은 사람을 만나고 여러 공동체에 속하게 되죠. 그 공동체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지만 말이죠. 지금 내가 속한 공동체가 어느 쪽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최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데요. 역경에서 함부로 말을 섞지 말라고 조언하는 데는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또 어떤 행운이 올 때는 그 행운을 만났음을 잊지 말고 그 공동체를 이루어준 선한 사람들에게는 감사함을 잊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익숙해져서 감사할 줄 모르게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에 현명하게 처신하는 것이 필요한데 결국은 이런 처신들이 모여서 결과를 바꾸기 때문이에요.
기륭이 나의 행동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말을 이해해야 되는데요. 또 군자는 역경이 조언하는 바와 같이 기미를 보고서 자신의 행동을 결정짓기 때문에 허망하게 날이 다 저물어 버리도록 기다리는 일은 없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나이 50에 이르면 인생 경륜이 있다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하는데요. 역경이 오직 기미를 살피는 연고로 능히 천하의 책무를 달성할 수 있다라고 조언하는 것은, 이런 경륜이라는 것은 기미를 살필 줄 아는 지혜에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 50에 이르면 무엇보다 기미를 살핌에 힘써야 합니다. 세 번째는 마음이 사람을 잇고 세상을 발전시킨다는, 세상은 마음이 움직인다는 것을 이해해야 되는데요. 한자 정의 어원을 보면 마음심과 날생자, 붉을 단이 합쳐진 글자입니다. 이들이 합쳐진 정은 결국 저 아래 깊은 심연으로부터 싹터 올라온 마음을 형상화한 글자인데요. 이처럼 사람에게는 이런 무의식에서 올라온 정이 있기 때문에 마음은 이성적 판단을 넘어서게 되죠. 그래서 미운정이라는 말이나 정에 이끌려서 그만, 이런 말들이 성립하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정의 어원은 사람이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공통의 인지상정이 어떻게 해서 존재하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서로에게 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와 같이 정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사람에게 큰 희망이 되는데, 이것은 자신 있게 자신의 장단을 두드리면 남들에게도 틀림없이 공감받을 수 있다는 말이 되죠. 사람은 공통의 근원으로부터 싹 터 올라오는 마음이라는 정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에 쏙 드는 장단은 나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남으로부터도 공감을 받을 수 있죠. 단지 내 장단의 매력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진정성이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스로도 자신의 장단을 왜곡하지 말아야 하고 솔직 담백하게 자신 있게 두드린다면 틀림없이 남으로부터도 공감받을 수 있습니다. 50에 이르게 되면 자신의 천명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는 안목을 가질 수 있는데요. 인생의 가을에 접어든 50은 무엇보다 먼저 자신의 인생을 무엇이라고 할지 규정을 내려야 되고 입에 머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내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나의 전반생과 후반생이 바뀌게 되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잘 살아온 것인지 못 살아온 것인지 여기서 결정나게 되죠. 나이 50을 날아야 할 용이 비로소 하늘에 오른 상이라고 규정하는데요. 이는 사람을 마땅히 날아올라야 할 용이라고 말하고, 사람이 나이 50이 되었을 때 비로소 용이 하늘에 오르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의미는 50 이전은 아직 용이 땅 위를 기어다니는 삶을 사는 것이고 50 이후에야 비로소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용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50 이전은 아직 용의 온전한 삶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 어째서 그럴까요? 결국 20대부터 40대까지 사람은 미로와 같은 이 세상을 아직 잘 모릅니다. 20대는 자기 자신을 잘 모르고 30대는 다른 사람을 잘 모르고요. 40대에 이르면 세상을 보는 눈이 조금 트이지만 아직 그래도 잘 모르죠. 그래서 사람은 젊은 시절에 운과 자신의 기질에 자꾸 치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어쩔 줄 모르다가 그 젊은 날의 열병이 여러 겹의 나이테가 되면서 지나갔을 때 비로소 50이라는 완숙기에 이르게 됩니다. 50에 이른 이는 이제 자신 인생 전체를 조망할 수 있게 되는데요. 50이 하늘을 날 수 있게 됐다는 말이 이를 뜻하게 됩니다. 이전까지 살아왔던 땅의 세상을 내려다보면서 전체를 조망할 수 있게 되고요. 그에 따라서 자신의 기질을 넘어서 스스로를 객관화하는 것이 가능하고 그래서 더 이상 운에 치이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기질과 성향을 알아야 달라질 수 있고 그것을 넘어서는 성숙함을 가질 때 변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변덕스러운 우연에 휘둘리지 않고 그 고삐를 틀어쥐고 주인의 삶을 사는 거죠. 이처럼 사람은 50에 이르러서야 진정한 자신의 삶을 살게 됩니다. 날아야 할 용이 비로소 하늘을 올랐다는 것은 이러한 것을 뜻하는 말이 되는 거죠. 50에게 이런 안목이 생기는 이유는 우선 20대에서 40대까지 쌓은 인생의 축적이 있기 때문인데 이런 안목은 단기적으로 습득할 수 있는 지식과는 다른 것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므로 사람이 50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자신의 인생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죽음과 관련이 있는데요. 삶을 제대로 알려면 죽음을 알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역경은 삶과 죽음이라는 두 가지가 있을 때 이 둘 모두를 이해해야 전체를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삶에 대해 알고자 할 때 삶에만 집중해서는 삶의 전부를 옳게 파악할 수 없고 죽음과 대비해서 볼 때라야 삶의 문제가 보다 선명해져서 그 전부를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사람이 나이 50쯤 되면 가까운 이들의 죽음을 접하게 되고 본인도 신체 기능이 떨어지면서 몸의 힘이 빠지고 건강도 나빠집니다. 각종 질환을 앓기도 하면서 자신의 죽음도 시야에 들어오게 되는데 이처럼 죽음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비로소 삶의 문제가 제대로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유한함을 새삼 깨닫기 때문이죠. 사람의 인생에서 물질의 비중이 작은 것임을 느끼는 것도 50쯤 되어서인데요. 사람은 자신의 몸이 썩어 없어지는 것을 느낄 때 물질도 썩어 없어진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낙천적인 태도 역시 물질이 작은 것임을 깨닫지 못하면 쉽지 않은데요. 젊은 시절에는 낙천의 자세를 갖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자가 나이 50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지천명이라고 말한 거죠. 물질이 작은 것임을 느낄 때 사람은 비로소 자신의 천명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이해하려고 하고 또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물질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하늘이 자신에게 바라는 바를 행하고자 하는 거죠. 역경이 나이 50에 이르러 비로소 하늘에 오른 상이라는 것은 50에 이르러 사람이 하늘의 일을 하려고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소명을 아는 거죠. 그리고 이때라야 사람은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가을에 접어든 50대에는 지금 현재로는 이른 아침에 땅에 깔린 서리를 밟고 있는 정도인데 아직은 육체의 힘이 남아있고 아직은 젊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지금 서리를 밟고 있으니 앞으로 굳은 얼음이 찾아올 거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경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알지 못하고 과잉의 단계로 가면 용은 추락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조금 더 가벼워져야 하는 것 같습니다. 빅토르 위고는 사람의 인생에서 50대가 제2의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지적한 적이 있는데요. 요즘은 50대 전후의 중년기를 사축이라고 부르는 일도 흔해졌습니다. 50에는 크게 앓건 작게 앓건 중년의 위기가 없을 수 없는데 이는 50에 치러내야 하는 통과 의례와도 같습니다. 통과 의례의 위기가 닥쳤을 때 피하지 말고 삶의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이를 피할 경우에는 후반생을 계속 시름시름 앓으면서 보내야 할 수도 있어요. 50에 앓게 되는 위기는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50은 막 야단법석을 피울 나이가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만큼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삶의 중심을 잡아야, 내려받아야 한다고 했는데요. 이는 곧 역경이 말하는 장을 내려받아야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런 장이란 무엇일까요? 조금 더 생각해보면 장은 그 원형적 의미는 타인과 구별되는 그 사람만의 일생의 핵심을 짧게 밝힌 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장, 구별, 표지, 나타내다, 드러내다와 같은 여러 뜻으로 파생이 되는데요. 다른 것들과 구분하기 위해서 남과 다른 특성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역경이 말하는 취지는 사람이 이와 같은 장을 입에 머금고 있어야 후반생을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다는 말이죠. 입에 머금고 있어야 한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본능적으로 즉시 입에서 튀어나올 정도로 각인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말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장이 무엇인지 선명하게 정립되어 있어야 합니다. 역경은 이처럼 장을 입에 머금고 있는 것을 인생 후반부를 잘 살기 위한 선결 조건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장이란 결국 나의 인생을 무엇이라고 규정할 것인가의 문제인데, 역경은 인생의 전환점에 놓인 50에게 이것을 스스로 규정하라고 촉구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왜 50에 이것을 규정해야 하는 걸까요? 사람의 전반생은 여러 가능성을 모색하는 시기죠. 하지만 50이 되면 이제는 후반생으로 접어들었어요. 이 후반생이라는 것은 인생의 결실을 거둬들여야 하고 삶의 의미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가을에 접어든 50은 무엇보다 먼저 자신의 인생을 무엇이라 할지 규정을 내려야 하고 입에 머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흐를수록 당황하게 되고 길을 잃게 되죠. 50에 자신의 인생을 선명하게 규정짓고 본능적으로 입에 머금고 있지 않으면 어느 날인가 모든 것이 흐릿해질 거고 내가 왜 사는지, 젊은 시절에 나는 무엇을 위해 좌충우돌을 했는지 모든 것이 흐릿해지고 말 거예요. 원효대사는 일체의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내는 것이다라는 일체 유심조의 가르침을 말씀하셨는데, 결국 이 말은요, 나의 마음에 의해서 세상이 있게 되고 이 세상에 의해 나의 마음이 있게 되는 것이니까 결국 이 세상이라는 것은 나의 마음에 의해서 지어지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인간 정신은 사실을 자신의 마음에 따라 바꾸어내서 이 세상을 짓습니다. 만들어냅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후반생은 정신세계를 사는 거예요. 열심히 뛰어다니기만 했던 신체의 다리의 시기를 지나서 이제는 머리의 시기로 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반생의 과거의 사실들을 합당하게 바꿔내야 돼요. 이것은 왜곡이 아닙니다. 전반생을 사는 동안 자신에게 닥쳤던 온갖 변덕스러웠던 우연을 관통해서 의미를 부여해내는 거죠. 이렇게 해야 사람은 비로소 자신의 과거의 의미를 제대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흘러내 버린 과거를 바꾸어내는 데에 삶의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를 부여하기 전까지 나의 과거는 가변적이었어요. 여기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 비참한 과거였는가? 나를 단련시키는 과정이었는가? 무의미한 과거였는가? 유의미한 과정이었는가?
전반생이 어느 쪽이었는지 지금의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후반생을 통해 그 결정을 입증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나의 삶이 비로소 완성이 됩니다. 결국 오늘 먹은 나의 마음이 오늘은 물론 과거와 미래를 모두 바꿉니다. 이렇듯 나의 마음은 이토록 놀라운 것이고 이것이 인간 정신의 힘입니다. 내가 이제껏 살아왔던 인생의 전반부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 의미를 통해 앞으로 살아갈 50대 후반 또는 지금부터의 앞으로의 삶을 50이 안 되셨다면 지금부터의 삶을 바꿔나가는 행동을 해나갈 때 내 인생은 변화할 수 있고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내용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상당히 공감되는 부분이 많았던 책 윤호북스의 50에 읽는 주역을 참고해서 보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